안녕하세요. 모찌롱의 원더랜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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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장난감이 아니라 지금 제가 이걸 찍는 시점이 12월 말일쯤이에요. 1월 9일 날은 저랑 가장 친한 구루님 생일이에요. 구루님이 메구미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구루님이 제 생일날 때 제가 또 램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고 챙겨주셨단 말이에요. 카토 메구미의 히로인 버전을 제가 오비츠로 한번 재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유튜브 허락은 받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재료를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는 장구 왜 목만 오셨나이까. 이렇게 메구미 머리고요. 메구미를 오비츠로 구현을 해줄 오비츠 body는 무광 타입이고요. 목 파츠. 그래서 일단 메구미를 오비츠로 한번 개조를 먼저 해볼게요. 이번에 리뉴얼된 오비츠는 팔 파츠가 원래 이렇게 잘 빠졌었는데 생각보다 팔 파츠가 많이 뻑뻑합니다. 물론 가동성은 좋고 제대로 잘 안 빠진다고 해서 그 말을 믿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고무를 밑에다가 이렇게 끼우고 목 파츠를 이런 식으로 끼우는 거였네요. 그리고 머리를, 와, 이 머리 파츠가 엄청 뻑뻑해요. 그리고 이 얼굴 파츠를 맞춰주고, 그리고 앞머리를 여기다가 탁 결합을 시켜주면 메구미 오비츠 완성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림을 띄워드릴 텐데 카토 메구미의 시그니처가 뭐겠어요? 하얀 베레모죠. 하얀색 베레모도 주문을 했고요. 이 이미지의 복장을 그대로 재현해줄 빨간색 메리제인 구두, 팬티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들은 전부 다 니니멀에서 주문을 했고요. 빨간색 가디건이 니니멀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없더라고요. 최대한 비슷한 색의 빨간색 가디건을 네이버 쇼핑인가 이렇게 막 검색을 하다 알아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준비를 했고요. 메구미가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있어요. 리본이 위아래로 이렇게 달렸는데, 아, 이거를 제가 만들고 싶어서 천도 주문하고 단추 부분을 진주로 처리를 하고 그 검은색 리본, 그다음에 등에 있는 똑딱이, 레이스 주문을 했는데 만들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이 책도 샀어요. 옷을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 잠깐 만들고 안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그 패턴을 제가 또 다 갖고 있던 게 다 잊어버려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만들기가. 저는 또 날먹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대놓고 아예 날로 먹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메구미가 이렇게 입고 있는 이 하얀색 원피스를 살짝 개조를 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 과정을 제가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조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개조를 할 텐데 일단 있는 것들로만 재현을 한번 해볼게요. 대충 제가 이때까지 모았던 걸로 완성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많이 부족해요. 지금 메리제인이 힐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힐 스타일에 안 맞는 이 양말이 너무 오버니 삭스처럼 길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하얀색 양말을 가지고 입혀줘야 될 것 같고요. 원피스가 그리고 이거는 카라가 없어요. 카라를 달아주고 리본도 달아준 다음에 완벽한 이 메구미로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급한 게 하얀색 양말이 쓸데없이 너무 길어요. 이 양말을 한번 갈아 신겨볼게요. 대충 신겨봤는데 카라가 길어서 그런지 오비츠 다리가 짧아 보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네, 아까 이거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아예 바디를 바꿔볼까 그러면? 네, 일단 니니바디를 갖고 왔고요. 니니바디로 한번 교체를 해서 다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까 전보다는 느낌이 괜찮아요. 일단은 이렇게 신겨줬는데 제가 생각한 느낌은 안 나오네요. 신발이 이래서 그런가? 이 이미지에서는 메구미가 양말을 이렇게 신고 있거든요. 근데 양말 없이 이렇게 해주는 것도 꽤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이대로 신겨주고, 원피스에 보면은 검은색 리본 있고 중간에 허리 부분을 한 번 더 감싸는 이런 리본이 있고 단추가 있잖아요. 단추는 이제 진주로 대체를 해줄 거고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일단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단추부터 먼저 달아주고 허리에 있는 이거 만들고 카라 만들고 마지막으로는 검은색 이 리본까지 이렇게 달아줄게요. 일단은 메구미 옷에 있는 단추를 진주로 대체를 할게요. 진주는 제일 작은 걸로 구매를 했어요. 겨우 이 두 개를 사용할 건데 이만큼이나 샀다는 거는 진짜, 만약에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인스타 DM 드리면 이거 다 드릴게요. 딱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이건 시침핀 뒤에다 박은 거예요. 이거를 한번 만들어줘 보고 올게요. 옷의 중간 지점을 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줬습니다. 짜잔! 단추가 포인트 될 진주를 이렇게 달아줬고요. 그 다음에 할 게 메구미 허리 매듭. 이거를 이 천으로, 와, 천 진짜 크네요. 원래요, 메구미 원피스 만들고 나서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하면은 저 이거 여러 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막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날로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네. 아무튼 이 흰 천이 왔어요. 여기를 한 번, 두 번 접어서 이렇게 잘라서 매듭을 짓는 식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허리 이렇게 두를 거예요. 두르기는 너무 짧게 잘랐네요, 제가. 다시 자를게요. 길게 길게. 하나, 둘, 이렇게 다려주고. 아, 제가 세 번 접어서 하는 게 아니라 대문 잡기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했어요. 그래야지 올도 안 풀리고 그렇게 했어야 됐어요.
메구미 그 허리 감싸는 리본을 완성을 시켰거든요. 근데 문제가 하나가 있는 게 허리에다가 이렇게 대충 감쌌거든요. 여기까지는 좋긴 한데 이렇게 묶었거든요. 이 원피스보다 리본이 더 두꺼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시 제작을 해줄 거냐면은 이렇게 붙여주고 리본을 따로 만들어서 리본을 붙여줄 건데 제가 필요한 게 패브릭 본드가 필요해요. 올필름 방지액을 여기다가 발라준 다음에 띠를 얇게 만들고 리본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리본을 이렇게 붙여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이게 가와구치 패브릭 본드고 가와구치에서 나온 올필름 방지액이에요. 이거 진짜 필요했었는데 안 사고 있다가 드디어 샀습니다. 그리고 메구미 이 신발이 아무래도 좀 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걸로 구해왔거든요. 아무래도 이 이미지에 부합하려면은 양말을 신기고 않을까 해서 이 신발은 무료 나눔을 하든 그때 드리고 이걸로 교체를 해줄게요. 이거는 제가 국전에서 아이러브 토이즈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와, 진짜 더럽게 안 신겨지네요. 이 메리제인은 신겨졌거든요? 이게 안 풀려가지고 이거 뜯었어요. 이 본드로 살살 붙여준 다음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말려두라 그랬으니까 이대로 두고 패브릭 본드로 이렇게 붙여줄게요. 리본만 앞에 붙여주는 식으로 합시다. 이렇게 너덜너덜 되어 있는 거 살짝 정리 좀 해주고 이 올필름 방지액 있죠? 이걸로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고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옆에로 탁 하고 붙여줍니다. 여기를 살살살살 칠해줍니다. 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말려주고 오겠습니다. 다 말랐어요. 다 마르니까 짱짱하게 이렇게 돼가지고 올필름 방지액도 생각보다 좋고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리본을 다 하나하나 꼬매서 만들어주려고 하니까 리본을 결합해서 만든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까 제가 이렇게 열심히 박음질한 여기다가 이거를 반만 이렇게 접어요. 본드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운데다가 리본으로 이렇게 한번 묶을 거예요. 리본 완성되면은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조금 길다 싶으면 탁 자르고 올필름 방지액으로 마무리 시켜주면은 카토 리본은 완성입니다. 일단 이 끝을 풀리지 않도록 붙여서 조금 오래 기다릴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겹쳐줍니다. 결합을 시킵니다. 이거는 제가 카메라를 끄고 올필름 방지액으로 여기 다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줬거든요. 이 띠를 이런 식으로 묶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끝에다가 살짝 발라요. 리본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둘러서 마감을 시킬게요. 지금 이 리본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여볼게요. 카토 원피스 앞에 붙어있던 리본 있죠? 리본은 어느 정도 완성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카라를 달 거예요. 카라만 이런 식으로 해봤거든요. 직접 이렇게 그려서 달아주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여기 패턴에서 줄이고 줄이고 해가지고 이만한 카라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달아줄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은 검은색 리본으로 장식을 하면은 끝입니다. 이거를 그려줄 겁니다. 그리고 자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그려줬거든요. 천을 일단 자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박음질을 해준 다음에 뒤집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려준 대로 이렇게 박음질을 다 이렇게 했고요. 0.3mm 정도만 남겨놓고 자를 거예요. 이 부분을 제가 안 막아놨거든요. 이 집게로 뒤집어 줄게요. 진짜 고난이도예요. 이렇게 잡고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카라 모양이 나왔잖아요. 여기를 공그르기로 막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은 저는 요거 양쪽 카라를 만들어주고 올게요. 카라 두 개를 완성시켜줬습니다. 양말 아니고요. 변기 뚜껑 안는 부분 그거 아닙니다. 카라고요. 대충 어떤 느낌이 날 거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달아줄 건데 이제 가운데에다가 검은색 리본까지 완벽하게 달아주면은 메구미 원피스는 완성입니다. 시침핀으로 대충 꽂아보면은 모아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당장 달아주고 올게요. 메구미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띄워둘 텐데 비슷한가요? 카라를 달고 리본까지 다니까 비슷하네요. 생일 선물 주지 말고 제가 가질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생일 선물이라고 열심히 만든 거니까. 그리고 이게 투명 가방 같은 건데 이것도 국전 아이러브 토이즈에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에 담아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 안전하게 푹신푹신하라고 이런 완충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같이 넣어서 여기 넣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루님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만들면서 느낀 건데 정말 현타가 많이 왔고요. 만들고 나니까 또 뿌듯하긴 하네요. 근데 오비츠 옷은 꼭 사세요. 제가 고생한 만큼 구루님도 마음에 들어있으면 좋겠네요. 무튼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 그럼 안녕!